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고스트늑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끼런으로 쇼어라인만 이제 간단하게 빠르고 간단하게 파밍할 수 있는 곳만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좀 오늘 되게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꼈는데 저번 주에 한 주를 쉬니까 다 이번 주 화요일까지 굉장히 길게 느껴져서 좀 길었는데 일주일 동안 쉰 그 기간 동안 앞으로 더 열심히 업로드를 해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인게임으로 가시죠. 자, 그래서 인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자, 도끼런으로 쇼어라인을 가려면 굉장히 위험 부담이 큽니다. 왜냐하면 쇼어라인 리조트에는 굉장히 이제 파밍을 하려고 오는 사람들도 많고 그만큼 무장을 챙겨온 사람도 많기 때문에 도끼런이 상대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리조트에서 어떤 방을 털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끼런으로 속성으로만 털 수 있는 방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도끼런의 의미는, 자, 이제 베타 컨테이너, 감마 컨테이너. 자, 컨테이너 안에 공간을 활용해서 최대한 많은 돈을 챙겨야겠죠. 자, 한 칸에 가장 비싼 템은 비트코인입니다. 자, 비트코인을 많이 먹을수록 좋은 거겠지만 굳이 비트코인이 아니더라도 뭐 의약품이라든지 아니면 고가의 잡템들 뭐 이런 걸 챙겨오면 좋겠죠. 왜냐면 죽어도 가지고 나올 수가 있으니까. 자, 그러기 위해서 만들어진 방이 총 3군데가 있습니다. 일단은 206, 205인데요. 206이랑 이어서 206을 갖고 있어도 됩니다. 동관 206인 쇼어라인 주유소 그 세관 가는 쪽에 있는 검은색 SUV 뒤에서 나오고요. 205키는 외부 쓰레기장, 쇼어라인 리조트 쪽 외부 쓰레기장 상자 위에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동관 310호인데요. 310호는 커스텀 트레일러 파크 안에 있는 버스 아래에서 스폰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서관 쪽에 딱 하나가 있는데 220입니다. 서관 220은 부잣집 열쇠함에서 나옵니다. 총 이렇게 세 군데만 털고 먹었다면 죽어도 됩니다. 일단 올라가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곳은 동관입니다. 자, 빠르게 310호부터 일단 가도록 할게요. 310호. 310호부터 가면 310호는 이 중앙계단 왼쪽에 바로 붙어 있습니다. 310호죠. 자, 310호를 열게 되면 안쪽 들어옵니다. 자, 여기 탁자 위에, 자, 달러, 탁자에 달러 나오죠, 달러. 자, 골든 체인. 여기 탁자에서 비트코인 나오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clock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서 뭐 롤렉스라든가 아니면은 뭐 비트코인 이런 것도 나오게 되고요. 자, 더플백이, 여기는 더플백이 약간 스폰 확률이 좀 더 높더라고요. 챙기실 시간 있으면 서칭까지 하면 좋겠죠. 아니면 발소리가 들린다 싶으면 그냥 바로 또 나가시면 됩니다. 자, 310호는 이렇게 털면 끝났고요. 그 다음에는 205호와 206호가 있는데, 자, 205호와 206호는 원래는 여길 열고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열고 들어가기 안 되니까 여길 열고, 두 개 중에 키 하나만 있어도 돼요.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열고 들어가게 되면 일단 여기 위에 의약품이 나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이제 모르핀 이런 게 나오죠. 모르핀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이렇게 먹을 게 많긴 한데 서칭할 시간이 없으니까 간단하게 요것만 엽니다. 요것만 열어서 총이 있으면 총 하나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 상자 안에서 나옵니다. 여기 안에서 뭐 골채, 뭐 비트코인, 뭐 고가의 잡템들 나오니까 드시면 될 것 같고, 야, 가다가 물이 모자랐다 싶으면은 여기다 음료수 하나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탈출합니다. 이제 먹고 탈출하고요. 자, 이제 동관 두 군데가 끝났습니다. 서관만 가면 됩니다. 서관. 자, 본인이 동관에서 출발을 했으면 서관에는 와있을 시간이 돼요. 어느 정도. 그렇기 때문에, 근데 사실 저쪽에서 이미 많이 먹었기 때문에, 안쪽으로 더 많이 먹었기 때문에 여기 와서 죽어도 의미는 없겠지만, 어차피 먹은 템들은 다 컨테이너 안에 들어있으니까 그래도 가긴 아까우니까 가기 전에 220호를 털어주고 갑니다. 220호죠. 여기까지 열고 들어가서 일단 여기에 의약품들이 이렇게 놓여졌어요. 여기 가장자리에 이렇게 의약품들이 놓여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돈이 놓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롤렉스도 있죠. 골든체인, 비트코인 뭐 이런 거 나오니까 챙겨서 여기서 이제 먹고 조용하다 싶으면은 그냥 하나씩 털어보세요. 어차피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은 안전할 거고, 여기 있는 거는 털면 털다가 소리 들리면은 점프해서 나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천천히 털다가 탈출하셔도 됩니다. 탈출하다 죽어도 총만 잃어버릴 뿐 컨테이너 안에 있는 비싼 템들은 잃어버리지 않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갖고 나와도 지금 벌써 거의 한 10만 루블을 먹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도끼런으로서 가장 최소한의 무기 무장으로 최대한 효율을 낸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제가 쇼어라인 속성으로 좀 아이템을 털만한 곳을 말씀드렸는데, 사실 무기 케이스나 의약품 같은 것들은 챙기는 게 좋죠. 챙기는 게 좋긴 한데, 무기 케이스 같은 거나 이런 거는 서칭하는데 소리가 나고 오래 걸리기도 하고, 사프를 중요시하는 곳인데 혼자 왔다면 더구나 위험할 수밖에 없죠. 혼자 왔다면은 대부분 이제 고가템들만 나오는 거기만 털고 나가시고, 한 3인 팟, 뭐 스쿼드로 왔을 때나 이제 협동해서 아이템을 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